음, 세구님 원산 폭격 자세 에프엠으로 하는 거 봤어.
진짜 그 손잡이
음,
잡아주실래요?
없어요. 예.
아, 아 이게 머리로 어떻게 하는 거죠?
하트구 하트구 하트구.
아, 이거
위로풍.
아, 알잖아.
그래.
어.
바라빠빠 그대는
다음에는 우와, <laughs> 이게 돼.
뭐야, 뭐야.
아름다워.
근데 나 이거 머리 박는 거 좀 개인기인 것 같아.
내가 머리 박자. 아, 진짜 안 되겠다.
아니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왜 그랜절 할 수 있음?
어, 나 이거 할 수 있어. 잘하지.
그랜절 보여줘.
아, 넘어질 뻔했다. 잘하지.
<laughs>
오, 어,
잘하지 않아?
야, 그래도 어렵지 않냐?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하는 거냐 저거?
오.
이거 쉬운데?
아, 근데 세구가 코어 힘이 쩔기는 해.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맞아, 맞아.
아, 와.
야, 아니, 나는 이거 너무 좁아가지고 못하겠다.
잘해?
어, 잘해.
<laughs>
음, 잘하네 진짜. 저 어려운데. 저 남자도 어려운데.
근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던데?
아니다, 저 여자가 오히려 잠깐 흉내내는 거면 여자가 쉬울 수도 있겠다.
음.
음. 아, 왜냐면 여자가 그 골반 쪽에 더 무게중심이 있어서 남자가 더 아, 머리 쪽이 무거워가지고 앞으로 쏙 꼬, 꼬꾸라지거든.
근데 맞아, 머리통이 아파요. 다른 게 아픈 게 아니라 머리가 아파.
음, 그리고 여자는 몸이 가벼우니까 또,
저 담요 깔고 했죠, 담요 깔고. 어, 아, 헤헤헤.
음, 한 번에.
뭐 이게 뭐라고 칭찬받는다고 기분 좋냐?